찾아가는 홈쇼핑 TV!
싸조TV! 뿌이뿌이뿌이!
아, 여러분들 저희가 정말 싸조TV로 이렇게 또 찾아뵙는데 일단 인사 제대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그맨 양상국!
개그맨 김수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찾아가는 홈쇼핑은 딱 알겠는데 싸조란 뜻이 왜 싸조예요?
네. 아이고, 수영아, 수영아, 수영아!
갑자기.
<laughs> 싸조TV는 바로 싸고 좋은 물건을 파는 싸조TV입니다.
네. 아, 그러니까 찾아가서 싸고 좋은 제품을 이제 저희가 홈쇼핑처럼 물건을 판매를 하는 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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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아, 네.
다들 집구석에 누워가지고 이 제품이 뭔지도 모르고 받아가지고 그냥 팔아 제끼고 있는, 아이고, 인간들아, 인간들아.
아, 그러면 뒤에서 공장이 있고 만들고 있는데 저희가 거기서 홈쇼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야, 이거 너무 신선한데요?
예. 그리고 이제 대표님을 또 직접 모셔서 이 대표님이 어떻게 이 제품을 개발하게 된 것부터 해서 히스토리도 다 듣고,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에게 믿을 수 있는 제품을 전달을 해드리는데, 근데 여기서 또 키포인트가 하나!
네. 와. 네. 뭡니까?
이게 또 라이브 홈쇼핑이 가격이 비싸면 요즘에는 절대 사지를 않습니다.
네. 아, 저 같으면 안 사죠. 저는 협찬 받으니까 안 사죠.
그렇죠. 아, 협찬이 들어와요?
예, 들어옵니다.
뭐 어떤 협찬이 들어오죠?
아직까지. 그냥 뭐 마스크뿐만 아니라 뭐 치약, 그리고 뭐,
예. 저기 연예인 중에 치약 들어오는 연예인은 흔치 않은데,
그리고 각질 제거기.
이 제품들을 정말 인터넷에서도 볼 수 없는 최저가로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모시도록, 네, 정말 저희가 제품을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네. 와. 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격도 가격, 제품도 제품, 정말 믿을 수 있는 제품들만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찾아가는 홈쇼핑 싸조TV를 여러분들 정말 믿고, 예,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싸조TV, 진짜 싸고 좋은 제품을 저희가 엄별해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드리고, 엄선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네.
네. 엄별해서요? <laughs> 예.
<laughs> 뭐 때로는 말을 이렇게 엇나갈 수도 있죠.
예. 예. 죄송합니다. 저희 수영이가, 예, 어릴 때 운동만 해가지고.
네. 씨름을 해갖고, 네.
그렇지만 오늘 저희 제품은 정말 좋습니다.
네. 좋다는 거잖아요.
예, 저희 제품만은 정말 좋다는 거 믿어주시고, 저희가 여러분들 정말 찾아가는 홈쇼핑 싸조TV로 여러분들에게 정말 제대로 된 인사를 이제 앞으로 더욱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 네.
찾아가는 홈쇼핑 싸조TV!
싸죠? 와, 진짜 장난 아니네. 말이 계속 나오네, 진짜.